태반의 주요 기능 중 당뇨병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의 정의. 당뇨병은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정상적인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는 등의 대사질환의 일종으로 혈중 포도당의 농도가 높아지는 고혈당을 특징으로 하며, 고혈당으로 인하여 여러 증상 및 징후를 일으키고 소변에서 포도당을 배출하게 된다. 당뇨병의 원인. 당뇨병은 제1형과 제2형으로 구분. 제1형 당뇨병은 이전에 소아 당뇨병이라고 불렸었으며, 인슐린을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질환이다. 인슐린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제2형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 insulin resistance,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기능이 떨어져 세포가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연소하지 못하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 제2형 당뇨는 식생활의 서구화에 따른 고열량, 고지방, 고단백의 식단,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 환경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이외에 특정 유전자의 결함에 의해서도 당뇨병이 생길 수 있으며, 췌장 수술, 감염, 약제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다. 당뇨병의 증상. 약한 고혈당에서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증상을 느끼지 못하거나 모호해서 당뇨병이라고 생각하기 어렵다. 혈당이 많이 올라가면 갈증이 나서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소변량이 늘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된다. 또한 체중이 빠지게 된다. 오랜 기간 고혈당 상태가 유지되면 신체에서 여러 합병증이 발생하는데 대표적인 것이 망막병증 실명할 수 있음, 신기능장애, 신기능 저하로 심할 경우 투석이 필요함, 신경병증 저림, 통증이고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게 된다. 네이버 지식백과 참고. 당뇨병 치료제로서 플라센타, 사슴태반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숙 배우가 추천하는 뉴질랜드 사슴태반 도플라, 한국 식약처 정식허가된 도플라 사슴태반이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당뇨의 원인에 따른 사슴태반의 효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첫째, 췌장 자체에서 인슐린 분비가 감소하는 경우 사슴태반이 췌장으로부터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낮추는 기능을 합니다. 둘째, 인슐린 분비가 정상이나 수용체 구조적 문제가 있는 경우 사슴태반에 의한 수용체 구조의 개선으로 혈당이 정상화되는 사례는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사슴태반에 포함되어 있는 인슐린 양은 줄기세포 성장인자에 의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미 당뇨병이라고 진단받은 사람뿐만 아니고 혈당치가 높은 사람, 즉 경계성 당뇨에 대해서도 예방적인 수단으로 유효합니다. 사슴태반은 혈당 자체를 낮추는 기능뿐만 아니라 세포성장인자에 의해 당뇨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도 뛰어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당뇨병은 완치되지는 않는 병으로 알려져 있지만 조절만 할 수 있다면 큰 불편 없이 생활이 가능한 질환이며, 사슴 태반이 당뇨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태반의 주요